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 뭐 바람은 좀 불지만 이제 완연한 봄입니다. 날씨 많이 햇살이 따뜻하네요. 그래도 사무실에는 아직도 그 난방을 하기는 합니다. 하는데 옷 입은 거 보면 저도 그렇지만 아직은 좀 겨울이 다 지나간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이제 법원에 그 서류 하나 내려가는데 사실 뭐 유튜브에 하도 여러 번 뭐 법무사 변호사가 하는 일들 한 세네 번은 다 올려가지고 벌써 영상이 한 5229번째인데 9개를 올렸는데 그 한 5200여 개를 올렸는데 여러 번 반복됩니다. 근데 오늘 또 뭐 해드릴까 하다가 여러 가지 이제 법원에 서면 내는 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소장이잖아요. 소송 이제 억울하다고 뭐 내용 증명도 한번 해보고 대화도 해보고 해서 해결 안 되면 이제 법원에 소장 내는데, 소송의 종류도 엄청나게 많아요. 뭐 수백 수천 가지가 넘어요. 꼭 그거 내가 원하는 목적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작전도 잘 짜고 법리도 잘 해야 돼요. 대충대충 해갖고는 안 되고, 그거를 법리와 그 사실관계에 맞게 쓰면서도 다 작전 수립해가지고 고도의 전략적으로 소송이 한 번만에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해서 이기는 방법을 모색해야 돼요. 그리고 또 이제 준비 서면 같은 거, 만약에 이제 내가 소장을 냈다 하면 상대방이 내는 게 답변서인데, 그 답변서에는 처음에 이제 피고가 내는 걸 답변서라고 하는데, 그 여러 가지 뭐 부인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또 양식이 있어요. 쓰는 게 그 고도의 전략적으로 잘 써야 돼요. 그 민사소송 같은 경우는 그 조문에 다 입증 책임이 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증 책임이 있는 곳에 패소한다는 격언도 있어요. 무슨 말인가 하면 입증 못하면 패소예요. 근데 자, 내가 증거가 없어. 그러면 증거를 위변조해서는 안 되지만 증거를 만들 내용 증명을 해가지고 증거가 현출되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피고가 답변을 내면 그 다음에 서로 공방 이어가는 게 원고가 내든 피고가 내든 준비서면이라고 해요. 이때 준비서면도 내가 증거 다 있다고 처음에 다 내면 안 되고, 긴 소송 과정에서 이번 단계에서 어떻게 내고 조금씩 조금씩 내면서 고대 전략적으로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막 보통 변호사님들 재판 지연시킬 목적으로 변론기일 하루 전에 내고 이러는데 그 판사님 내기 싫어하십니다. 보통 한 일주일 전에는 내줘야 되는 게 맞고요. 실력으로 싸워야죠. 실력으로. 그리고 그 중간에 잘 반박하고 하면 조정으로 회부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것도 이제 조정 관련인데 이제 또 그 조정 가서 말 막 하면 싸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서면으로 좀 내 마음을 담아서 잘 쓰면 조리 있게 조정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도 있어요. 막 조정 준비 서면은 또 달라요. 그 변론 조목조목 법리적으로 반박하는 것보다는 서로 조금씩 양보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, 요 지금 교대요 사무실에서 이제 교대 옮기기 전에는 바로 법원 앞이었는데 지금 교대 서울 교대 근처로 옮겨가지고 지금 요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가 아니고 요 에스컬레이터가 생겼어요. 그 여기 10번 출구에는 원래 에스컬레이터가 없었는데 공사해가지고 새로 생겼고요. 요거 이제 법리적으로 잘 그 이제 반박을 해야 되는데 이 법리적인 거, 사실관계적인 거, 그리고 조정에 앞서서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다 할 수가 없죠. 하도 가지가지 사건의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많고요. 그리고 그 서면 내는 것들이 이거 말고도 수백 가지 넘으면 엄청 많은데 그 서면에 따라서 다 있어요. 그냥 대충 그 이런 대로 그냥 내는 게 아니고요. 그 소송의 단계마다 지금 어떻게 이 무르익었으면 이쪽에 지금은 뭐 보증서를 내나 아니면 참고서면을 내나 보충서면을 내나 여러 가지 다 그 전략적으로 잘해야 되고요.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게 해야 돼요. 소송은 정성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요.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